여호수아에서 사사기서로 넘어가면서 아, 이 약속이라고 하는 키워드는 섬김으로 바뀌어졌고요. 그리고 사사기가 지금 진행되면서 이 섬김이라고 하는 이슈는 하나님의 시험이라고 하는 것으로 다시 또 포커스가 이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사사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에서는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시험하고 계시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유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들이 결국 이제 모세 때 받았던 어, 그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지를 알고자 하시기 위하여 이러한 시험을 이들에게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좀 요약해 볼 수 있겠죠. 아, 이 테스트의 결과에 관해서 또 연이어 기록하는데 오 절로부터 칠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테스트의 결과를 보면 어, 사실은 어, 성적이 좋지가 않죠. 어, 기본적으로는 그들이 음, 그, 어, 가나안 민족들 또 이방 민족들과 아, 이제 결혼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결혼을 하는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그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섬기고 있던 신들을 동일하게 섬기는 어떤 행위로 이제 넘어가는 모습을 좀 보이게 되어집니다. 어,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이제 테스트의 결과 실패하게 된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은 이제 진노하시게 되어지는데요. 어, 그 진노하시는 방법이 이제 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렇게 기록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어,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그 하나님의 시험을 온전히 어, 그러니까 넘어가지 못했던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진노였는데요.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방 왕을 섬겨야 하는 어, 진노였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하나님의 진노는 다양한 방식으로 이스라엘에게 임할 수 있었는데 왜 이처럼 이방을 들어서 이들을 점령하고 그들을 섬기도록 하는 방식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묵상해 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애굽으로부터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가나안 땅에 거하게 된 상황 가운데서 어, 이제 다시 이들이 다른 이방의 왕, 그 나라를 섬겨야 한다는 것은 어, 오히려 애굽의 시기로 돌아간 것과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굽을 경험하지 못했던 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애굽을 경험하게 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진노는 지금 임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의미로 하게 된다면 같은 말이지만 어, 이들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그 긍휼이 원점으로 돌, 그러니까 원점으로 돌리시는 방식인 것이죠. 음, 또 다른 의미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왕 되시고자 하시는 것을 포기하신 것입니다.
어, 자신의 백성들을 자신이 아니라 남의 나라 백성 되게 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표출하셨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자신의 백성들을 남의 나라 백성 만드셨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먼저 이스라엘이 하나님 섬기기를 포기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으로부터 우리는 이 원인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를 포기했을 때 왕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남의 나라 백성 되게 하는 방식으로 이들에게 진노를 하신 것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이제 세우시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게 바로 이제 옷니엘을 구원자로 세우시는 것이죠. 그래서 옷니엘을 세워지는 장면이 구 절과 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를 통해서 이들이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또 어, 반복되는 음, 악을 행하게 어, 되어지고요. 어, 그래서 결국 음, 에글론, 이 에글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제 다른 두 나라와 함께 연합군을 이끌고서 어, 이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다고 표현이 되어지는데 예루살렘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루살렘을 삼국이 연합으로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점령하게 되는 일이 또 한 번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옷니엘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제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어, 이들이 다시 어, 이처럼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되니까 다시 하나님께서는 삼국 연합으로 어, 이들을 점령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앞에서는 이제 팔 년 동안 섬겼지만 십팔 년 동안 이 타국이 이스라엘 자손을 다시 다스리게 되는 기간이 좀 펼쳐지게 되어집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우신 사사가 에훗이거든요. 그래서 에훗이 세워지는 장면이 지금 십오 절로부터 또 그가 행한 일들이 계속 쭉 길게 기록이 되어서 삼십 절까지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에훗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뭐 몇 가지 팩트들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가 왼손잡이였다는 사실과 또 하나는 공물을 바치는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 에글론이라고 하는 그 왕에게 이제 공물을 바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공물을 바치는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에글론 왕을 독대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게 되었고, 왕을 독대할 때에 그가 이 허벅지에 칼을 들고 들어가서 왕을 깊이 찔러 죽이고 그 다음에 도망친 이후에 이 모압의 용사 만 명이 요단강을 건너가려고 할 때 요단 그 나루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 만 명의 모든 용사들을 죽이게 되는 사건, 그게 이제 에훗이 행한 것으로 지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마지막 삼십일 절을 보시게 되면 또 한 명의 이제 사사가 한 줄에 기록이 되어지는데 바로 삼갈입니다. 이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이는 방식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사사기 삼 장에서는 지금 기본적으로 세 명의 사사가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옷니엘과 에훗과 이 삼갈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사, 사사기 삼 장을 어떻게 묵상하고 또 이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메시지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여호수아에서부터 이어지게 되어지는 이 시험이라고 하는 이슈를 조금 더 먼저 살펴보게 되어지면 어, 남겨놓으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남겨놓으신 이유는 어, 이러한 이방 민족에 대한 그 남은 민족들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는 어, 이들이 모세에게 어, 주, 주어, 어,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이 율법을, 어, 하나님의 법을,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어, 되어지기 때문에 남겨놓으셨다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겨놓지 않았으면 사실은 이들이 어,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런 명령을 순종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판단의 근거가 없기 때문인데, 어, 이러한 방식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에덴에 두었던 것과 마찬가지의 어떤 연장선에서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시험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디 너희 한번 잘 하나 두고 보자라는 방식의 어떤 시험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 시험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욥기에서 좀 잘 드러나게 되어지는데, 욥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과 마찬가지의 마음으로 지금 이스라엘을 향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시험하셔서 그들이 넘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그들의 약속과 같이 하나님을 섬길 것, 그러니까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약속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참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길 것을 기대하셨겠죠. 그러나 능히 이겨낼 것을 기대하셨던 그 하나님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 거고요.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시험 가운데 우리는 늘 놓이게 되어지는데, 시험 가운데 우리를 놓아두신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이해해보고 묵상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를 시험 가운데 놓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을 즐기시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능히 우리가 그것을 이겨낼 것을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기대가 그 안에 담겨 있음을 먼저 좀 묵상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기대와 마찬가지로 이 시험 가운데서 능히 일어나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또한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지극히 연약한 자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철저하게 불의한 자들이죠. 불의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가장할 뿐이지 사실 우리 안에 들어있는 연약함과 불의함은 정말 끄집어낼 수 없을 정도로 깊은데, 어, 이러한 신앙적 패배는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지고, 이 신앙적 패배로 인해서 우리에게 오게 되어지는 결과는 오늘 이스라엘이 경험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다시 애굽과 같은 상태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결국은 죄의 종노릇하는 모습이고, 어, 우리 육의 종노릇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려고 해도 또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결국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이 상황을 넘어서기 위해선 우리를 구원할 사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게 될 것인데요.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모세로부터 이어지는 이 구원이라고 하는 이슈는 모세와 사사를 거쳐가면서 결국 이들이 보여주는 것은 우리의 그리스도이신 그 예수님에 대한 어떤 모형으로서 존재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모세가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로 사사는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이 사사들이 보여주는 모습일 겁니다. 아, 그런데 어, 여기까지만 보게 되더라도 이 사사가 결국은 이제 어, 진정한 사사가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사사로서 그리스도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그리스도로서 그 예수를 세우셨다라는 사실로 우리는 결론을 맺어갈 수 있겠지만, 어, 하지만 이 사사시대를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사사들이 등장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를 조금 더 이제 이 사사기의 어, 도입부에 우리가 들어가면서 계속 좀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국은 우리 또한 이러한 사사가 필요하지만 우리도 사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 연이어서 좀 묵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사사들에게서 그런 의미에서 사사의 역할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어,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왜 사사가 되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우리의 사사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가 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의 사역을 우리에게 감당시키셨기에 결국 우리는 그리스도 사역을 감당하는 자들로 이 땅에 남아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사사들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들이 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각 사사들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어, 오늘 등장하고 있는 세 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나눠보자면, 옷니엘을 살펴보시면 옷니엘은 이미 앞에 한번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갈렙이 그의 딸 어, 악사의 그 사위, 그러니까 자신의 사위를 구하는 장면 속에서 등장했던 것이 옷니엘이었는데, 어, 이 어, 갈렙은 결국 이제 옷니엘을 선택하는 방식이 무엇이었냐면 어, 남겨진 어떤 민족을 점령하는 가운데 어, 나가서 그 민족을 점령하고 오면 내 딸을 주겠다는 방식으로 어, 이 사위를 결정을 하잖아요. 그럼 결국 그 거기서 보여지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묵상했냐면, 갈렙은 자신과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그래서 가장 강력한 군대가 머무르고 있는 지역을 자신의 기업으로 삼아 그곳으로 기꺼이 먼저 전쟁을 나아갔던 갈렙의 믿음과, 믿음과 같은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었던 한 어, 사람을 구해서 자신의 딸의 사위로 삼고 싶어 했다는 것으로 이제 묵상을 했는데, 그것을 연이어서 이제 우리가 이어간다면 결국 갈렙의 믿음이 증명될 수 있는, 갈렙과 동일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어지는 이 옷니엘의 등장이 등장을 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죠. 가나안 이 세들에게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서 가장 믿음이 좋았던 갈렙의 믿음과 동일한 믿음을 가진 한 사람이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지금 앞서 강조됐던 건 무엇이냐면 이 여호수아가 죽고 난 이후에 실제로 어, 그들에게 일했던 여호와와 여호, 여호와의 일하심에 대해서 경험했던 사람이 전혀 없었다라는 선언이 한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옷니엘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일 세대들이 전부 다 이제 죽음을 맞이하고 없어진 상황 가운데 가나안 이 세대로 이 시대가 넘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가운데 누가 한 사람 남아 있었냐면 가나안 일 세대였던 옷니엘을 남겨두심으로 말미암아 가나안 이 세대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게 하는 역할을 지금 감당시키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옷니엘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가 강조가 됩니다. 결국 옷니엘은, 아, 옷니엘, 옷니엘에게서 강조되는 건 무엇이냐면 그의 믿음인데, 그의 믿음이 강조되기 위해서 두 가지가 강조됩니다. 첫 번째는 성령이 강조되죠. 갈렙이 기본적으로 그가 어, 담대함으로 가장 강력한 민족들이 거하고 있었던 곳으로 나아가 그의 기업을 삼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확신 가운데 나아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전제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옷니엘의 이야기 속에서 강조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령이 그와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부분이 강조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강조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옷니엘의 죽음이 강조되죠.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라고 하면서 옷니엘의 죽음을 다시 한번 짚어줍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정말로 가나안 일 세대 가운데서 그들 가운데 남아있는 자가 없게 되어지는 상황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 이 갈렙의 사위였던 옷니엘, 그래서 갈렙의 믿음이 이렇게 넘어갔고 그 넘어간 믿음을 이들에게 증거해줬던 옷니엘조차도 죽음을 맞이하게 된 이 상황 가운데서 어, 가나안 이제 이 세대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기대하게 되는 장면이 그 옷니엘의 죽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서 등장하게 되는 게 이제 에훗이거든요. 이 에훗을 보게 되어지면 어, 에훗이 갖고 있었던 역할을 뭐냐면 이 에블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자신들을 점령하고 있는 나라의 곡물을 바치는 역할을 했던 게 에훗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에훗을 바라볼 때 우리는 몇 가지, 그러니까 크게는 두 가지 측면에서 에훗을 좀 평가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셉이나 다니엘과 같은 어떤 역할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종으로 가 있지만 그 나라에서 어느 정도의 포지션을 얻어서 그 왕의 어떤 신임을 얻고 있는 그 요셉이나 다니엘을 상상해 볼 수 있지만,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 시대의 세리와 같이 어떤 자신들을 압제하고 있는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처럼 여겨지게 되어진 어떤 그 개념 속에서도 이 에훗을 살펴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하나의 어떤 영웅처럼 이 에훗을 볼 것이냐, 아니면 나라를 팔아먹은 어떤 매국노와 같은 관점에서 에훗을 볼 것이냐라고 했을 때 실제로 조금 더 가깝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나라를 팔아먹은 자 쪽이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석이 되어지냐면 에훗이 왼손잡이였다라고 하는 사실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에훗이 왜 왼손잡이였냐가 중요한가 하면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오른손잡이 왼손잡이의 개념이 아니라 이것은 장애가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왼손잡이였다라고 하는 것은 오른손은 쓸 수 없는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른손을 쓸 수 없는 장애를 갖고 있었던 에훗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무능하고 또 사회적으로 그, 어, 소외계층에 해당하고 있는 이 에훗이 결국은 그러한 그 이스라엘을 압제하고자 하는 어떤 대적들과 어, 소위 얘기하면 이 우리 뭐 친일파 같은 어떤 이런 느낌으로 연합이 되어진 어떤 상태로 해석이 좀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훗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것이 생각하지 않더라도 그냥 모습 자체에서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영웅스럽지 않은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방금 앞에 등장했던 옷니엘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는 게 바로 에훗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에훗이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 에훗에게 나타나는 특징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시면 내가 담대함으로 나아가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갖고 있었던 신체적 장애로 인하여서 기본적으로는 그가 군사를 이끌고 나아가서 전쟁을 할 수 있는 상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계획적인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공물을 바치는 역할을 지금 담당하고 있는데 이것조차도 그가 굉장히 계획적으로 접근했을 거라는 해석이 상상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왼손잡이, 그러니까 오른손을 쓸 수 없었던 장애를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어, 불편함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 한 사람이 이스라엘 대적하고 있는 그 나라의 어떤 그 행정적으로 깊숙한 곳까지 들어갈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에훗이 자신의 약점을 들어서 그것을 철저한 자신의 계획의 일부로 삼아 아, 이 일을 펼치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했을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 장면이 된다는 거예요. 또 에훗은 단 한순간을 기대하면서 이 준비를 계속 해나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계획하고 수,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돌려가면서 그 단 한 번의 순간을 통해서 그가 계획한 이것을 차질 없이 수행해야 되는 방식으로 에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믿음으로 나아갔던 옷니엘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이 에훗에게서 그런 의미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러면 삼갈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의 한 문장에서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삼갈은 그럼 어떤 특징을 나타내고 있냐는 거예요. 삼갈은 또 다른 사사의 모습을 등장시켜주죠. 사사, 아, 삼갈은 어떤 기록이 나오냐면 소모는 막대기로 어, 육백 명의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 소모는 막대기라고 하는 한 단어 속에서는 어떤 평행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냐면 결국 다윗을 기억하게 되어지는데, 마찬가지로 목자라고 만약에 이 삼갈을 생각을 한다면 이 삼, 목자였던 삼갈이 소 모는 막대기로 능히 어, 자신이 몰아야 되는 이 소를 해하려고 하는 악한 짐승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던 목자의 이미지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삼갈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재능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 막대기 하나로 어, 악한 짐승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만한 재능, 달란트가 있었던 것이 바로 삼갈이고, 그러한 재능을 통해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구원하게 되어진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 강조가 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남아있는 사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삼, 어, 사사기 삼 장에 등장하고 있는 사사들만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이 결론을 맺어본다면 이 사사들의 다양성이 기, 벌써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것은 그리스도가 갖고 있는 어, 사역의 다양성으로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할 우리들에게 좀 포커스를 맞춰서 이걸 본다면 결국은 우리들의 다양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결국 획일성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언가 사사가 되어야 되는 거 했을 때 우리 모두가 삼손이 되어야 하고 우리 모두가 뭐 기드온이 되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면 그러한 영적 모습을 기억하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사사들에게는 굉장히 다양한 모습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에 우리는 조금 더 오늘 우리 묵상의 포인트를 둬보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음, 하나님께서는요, 나의 강한 믿음을 사용하셔서 어, 그것을 통하여서 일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강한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이 믿음을 강점으로 사용하셔서 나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내가 철저하게 계획적인 방법으로 무언가를 하는 사람이라면 철저한 계획을 통하여서 내가 이 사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는 나에게 주신 그 재능과 나의 달란트를 사용하셔서 그렇게 나를 하나님의 방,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 이 세 명의 사사를 통해서 우리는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이들을 사용하시는 이유는 동일했습니다. 방법은 달랐지만, 그리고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방식은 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이유는 유일하고 동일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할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러면 이렇게 매듭을 좀 묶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를 묵상하는 거죠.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 사사들을 통하여서 사십 년 혹은 팔십 년 동안의 이 평화를 누리게 되는, 안정을 누리게 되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결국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려야 하는 것은 샬롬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샬롬을 주셨을 때 그러면 우리에게 기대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모습을 이 샬롬의 시간 가운데 우리에게 기대하게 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에 이 샬롬의 기간 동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다면 또다시 우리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을 보여주는 방식이 이 사사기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샬롬 동안 우리는 그리스도의 질서를 따르는 섬김을 나타내야 하는 것이고, 여기에 하나 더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사와 같이 사용하시길 원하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역할에 어떻게 우리가 순종할 것인가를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획일적인 방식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내 모습 이대로, 우리 모습 이대로 사용하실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방식을 통하여서 나에게 있는 그 무엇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구원이 흘러 들어가도록, 또 내가 누리고 있는 샬롬과 마찬가지로 누구에게도 샬롬이 흘러 들어가는 방식으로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방식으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사실을 좀 묵상해 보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이 역할을 잘 감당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좀 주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보여질 이 사사들의 모습 속에서도 우리의 모습이 좀 발견되면 좋겠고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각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